안녕하세요, 박승열입니다.
자, 저 보세요. 힘들어하는 거 좀 보세요. 힘들어하는 거.
체력이
괜찮아요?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? 네, 안녕하세요. 드디어 저도 스키장 갑니다. 뒤에 보이시나요, 스키? 저는 이제 대명 리조트로 갈 거예요. 그래서 대명 리조트에 도착해서 다시 한 번 더 영상 키도록 할게요. 스키장 도착했습니다. 제가 올해부터 일하게 될 장소입니다. 여기가 이번에 들어온 세스키. 여기 뒤에 보면은 내 세스키. 자, 이제 올라가 볼게요. 노빠꾸죠? 첫 슬로프 바로 테크노 올라갑니다. 상급자. 어, 넘어지면 죽는 거고 그냥 가는 거지. 안녕하세요. 오늘 저랑 같이 탈 강습생입니다. 박형렬 데몬님.
안녕하세요, 박승열입니다.
네, 오늘 저한테 한 수 배우려고 같이 타고 있습니다. <laughs> 우선 올라가서 전 첫 슬로프인데 한번 보여줄게요. 따끔하게 보여줘야지.
자빠지지 말고.
<laughs> 폴, 폴 어떻게 그립 넣더라? 이렇게, 이렇게입니다. 일단은 네, 강습생 기다려볼게요. 저기 박형렬 데몬 강습생 내려오네요. 어, 뭐 나쁘지 않네. 어, 좋아. 깔끔하네. 어, 잘 타, 잘 타. 기가 막힌데요?
어?
기가 막힌데?
괜찮지?
어. 하면서 감을 잡아. 봐봐, 저러다가 넘어진다니까? 넘어진다니까?
자, 저 보세요. 힘들어하는 거 좀 보세요. 힘들어하는 거. 괜찮아요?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
아, 이게 숨이 안 쉬어서 더 그러는 것 같아.
응.
그지?
이거 진짜 마스크 진짜 개불편하다. 오늘 여기까지. 힘들어 죽겠습니다.
청소년 대표팀 코치 장석훈 선생님입니다.
절로.
스쿨 전문 튜너 신민식 선생님.
안녕하세요. 정신병 <laughs> 박형렬입니다.
낚시 프로 전 선생님. 아, 이거 존나 잘 나온다. 화질 근데 왜 이렇게 좋냐, 이 쬐깐한 게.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